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오늘은 교습소 창업 오픈하셔서 초기에 또 해야 할 10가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나는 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픈해서 또 20년이 넘든 10년이 넘든 1년이 되셨든 중요한 건 긍정적인 마인드는 변함이 없이 그런 자세와 태도는 항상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픈했는데 몇 달이 가도 왜 이렇게 학생 인원수가 늘지 않지? 걱정되시는 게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선생님 스페이스를 찾아가면서 해야 될 것들을 꼭 기록하셨다가 초기에 반드시 놓치지 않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가 오늘은 한번 10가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교재랑 그 컨텐츠의 가치로 탄탄한 커리큘럼을 만드십시오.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오픈을 하셨겠지만 일단은 그 선생님이 갖고 있는, 예를 들자면 이제 이런 거죠. 내가 부대찌개를 내가 되게 잘하는데 재료가 싱싱하지 않아요. 오래됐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아무리 출중한 요리가일지라도 그 싱싱하지 못한 재료 갖고는 음식 맛을 낼 수가 없는 거랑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컨텐츠의 가치로 탄탄한 커리큘럼을 구축하는 거. 두 번째는 블로그나 광고, 자석 전단지로 기초이고 기본이니까 광고를 최대한 많이 하십시오. 그래서 젊은 선생님들은 블로그도 잘 하시고 SNS나 페이스북 이런 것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쪽보다는 그냥 발로 뛰고 전단지, 자석 전단지, 현수막, 게릴라 현수막도 사실 많이 했었어요. 하도 이제 시청에서 와서 뛰어가니까 밤에 걸고 그 다음날 이제 없어지는 셈 치고, 그렇게 아무튼 초기에는 광고를 꾸준히 하시라는 거. 문어발도 있잖아요. 아파트 관리소에다가 일정 페이를 지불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자기 브랜딩에 집중하라. 무슨 말이냐면 저의 컨셉은 내 자녀가 다른 학원에 가서 대접받기를 원하는 마음가짐으로 지도합니다 라고 저는 그렇게 썬팅에도 썼거든요. 내 자녀가 다른 학원에서 대접받기를 원하는 마음가짐으로 지도합니다. 그렇게 한 줄로 저만의 브랜딩을 해놨기 때문에 그 마음은 늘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만의 자기만의 그런 브랜딩에 집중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오픈 이후에는 그 회원수가 1명이든 5명이든 10명이든 꼭 월말에는 꾸준히 지속적으로 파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파티 해줄 때 친구 초대하기도 같이 하고, 또 하나는 이제 학부모님이랑 이제 교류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어머님들께도 소개 이벤트를 하면, 아, 땡땡이에게 뭐 교재를 선물로 줍니다라든가, 그렇게 초반에는 어떤 식으로라도 선생님이 끊임없이 움직일 수 있고, 나 여기 오픈했어. 나 이런 거 이런 거 영어 교습소 진행할 거야. 이렇게 꾸준히 알리셔야 됩니다. 네. 근데 앉아서 다 이렇게 쉬운 걸로만 광고하지 마시고 발로 할 수 있는 한 초반에는 움직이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다섯 번째로는 선생님이 영어를 최대한 많이 쓰기 해서 일단 학생들이 등원을 하면 선생님이, 저도 많이 부족했거든요. 저도 유창하지 않았고 저도 지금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나 일단 학생들한테 선생님이 그 교실에서 쓰는 영어 있잖아요. 숙제 해왔니? 밥 먹었니? 뭐 어느 거 해왔니? 보여줄래? 이런 정도 꾸준히 영어를 해서 아마 굳이 서점에 안 가셔도 네, 인터넷에서 충분히 그렇게 교실에서 활용할 수 있는 영어 팁들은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계속 보시고 처음에는 응용하시고 연습하시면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굳이 암기가 다 됐기 때문에 그런 정도를 꾸준히 학생들한테 영어를 많이 최대한 쓰는 게 저 같은 경우는 도움이 많이 됐던 이유가 학생이 집에 가서 엄마, 우리 선생님은 계속 영어로 말을 해. 계속 영어로 말을 해. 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학부모님이 결제하러 오셨다가. 그래서 여하튼 그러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로는 3개월 초집중, 늦어도 6개월 초집중이라는 걸로 한번 선생님께서 초반에는 진짜 중요해요. 6개월까지는 정말 그 최소한의 굴러갈 수 있는 인원을 구축을 해놔야 됩니다. 뭐 20명 정도가 됐든 이렇게 3개월에 초집중하시고 그것도 안 됐다 그럼 나머지 6개월을, 그러니까 3개월을 더해서 6개월 이내는 정말 인원이 어느 정도 구축이 돼야 돼요. 그 인원 갖고 이제 또 씨를 뿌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반드시 목적한 바에 의해서 그렇게 초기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는 초등 저학년은 효자 종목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봤습니다. 효자 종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주식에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 그냥 두면 두는 대로 나중에 이제 크게 오를 수 있는 그러한 비유법인데, 초등 저학년은 일단 파닉스나 아니면 일반 다른 학원에서 파닉스까지 됐는데 아이가 읽지를 못해요. 이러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학생들을 선생님들이 아직 학원생이 많지 않으니까 잘 관리하셔서 아이를 잘 키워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움직이지 않아요. 거의 요동하지 않습니다. 중등부처럼 성적 떨어지면 끊고 이렇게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파닉스도 좀 단기간 내에 쭉쭉 빼주시고 그 다음에 리딩까지 탄력 있게 쭉쭉 나가면 분명히 엄마들은 요동하지 않아요. 꾸준히 계속 오래 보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초등 저학년은 효자 종목이라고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로는 종이컵에 제가 쓴 홍보인데요. 교습소 홍보 스티커를 직접 만드세요. 문방구 가면 그 스티커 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활자를 써서 그걸 출력해내는 거죠. 종이컵에 그냥 붙이시면 돼요. 아니면 인쇄소에 맡기면 기본이 아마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기본 수량으로 따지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아, 내가 여기 여기 미용실은 광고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면 한 몇십 개씩 이렇게 드릴 수 있잖아요. 종이컵 얼마 안 하니까. 그래서 선생님 저 오픈한 거를 갖다가 이제 짧게 소개하는 거죠. 네. 그래서 미용실에는 특별히 더 홍보에 신경 쓰라는 거. 커피 마시고 여자들이 모이는 장소이다 보니까 뭐, 예, 종이컵으로 충분히 광고가 될 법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아홉 번째는 단 한 명일지라도 월말에는 학습 평가서로 학부모님께 피드백을 반드시 나가야 합니다. 저는 사실 보여주기 위한 수업은 하지 않거든요. 오픈해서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초반에는 학생들한테 집중해서 지도하고 가리키긴 하지만 이 자녀가 월말에는 뭘 배웠는지 어디까지 무엇을 했는지 꼭 학습 평가서를 저는 책에 붙여줘요. 그래서 이거 주말이니까 엄마 꼭 확인하시고 월요일날 사인을 받아오는데 종이만 떼어갖고 와. 교재는 다 끝났으니까 집에 두고 이러고 그냥 사진 하나 찍어요. 어머님, 우리 땡땡이가 열심히 열공한 교재 오늘 보내드리니 꼭 확인하셔서 사인만 해주셔서 커멘트 있으니까 하실 말씀 있으면 이제 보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선생의 기대와 달리 학부모님은 기대 못 미쳐서 뭐 이렇게 좀 쓸 수 있거든요.
네, 여기는 좀 미흡하네요. 아니면 생각보다 많이 늘었네요. 잘했습니다. 또는 그냥 사인만 이렇게 간단하게 하셔서 보내주시는 학부모님들 계시거든요. 여튼간 내가 무엇을 했고 이 학생 아이한테 어떤 정성을 기울였는지 반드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결과 확인 종이를 보내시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학원생들 내 자식으로 만들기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로 따뜻한 학부모 관계 만들기. 내 편으로 만드는 거죠. 매니아가 되도록. 그래서 학원생들 내 자식으로 만들면요, 이게 가장 높아요. 그렇게 퇴원율도 많이 없고요. 오래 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저런 학생들 여러 가지 사연, 그러니까 사유가 많죠. 진짜 저도 정말 반갑지 않은 학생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 되는 부정적인 요소에 예를 들자면 정말 열에 아홉 가지는 다 마음에 안 들어. 정말 투덜대. 진득하니 할 줄도 몰라. 예스맨도 아니야. 그런 친구 있거든요. 산만하고 집중력도 약하고. 그런데 잘 보면 그 학생은 이제 예를 들어서 저희 학원생이 하나는 걔도 되게 툴툴대요. 이렇게 딱 진득히 해오는 게 없거든요. 그리고 말도 많고, 아유, 어지러워요. 정말. 빨리 끝내고 보내면 선생도 좋은데, 잘 보면 그 9가지 중은 부정적이지만 단 한 가지가 여기까지만 하자. 아, 요거 좀 해가지고 와. 이러면요, 시간이 지났는데도 툴툴대는데 해오는 친구가 있어요. 예, 그거를 발견하셔서 거기에 역량을 높여주면 됩니다. 예, 같이 진짜 아우 그래요, 골치 아파. 그냥 얼른 가. 나도 좋아. 이렇게 하시면 그 학생 실력 안 늘거든요. 그래서 안 되는 10가지 중에 9가지가 마음에 안 들지만 반드시 있다니까요. 그렇게 별로 탐탁지 않은 학생도 그 한 가지를 찾아내서 선생님이 잘 활용하시면 돼요. 예, 당근과 채찍으로 아이 그래 애썼네. 근데 이거 요까지만 더 해보자. 이렇게 해서 그런데 그 친구가 해오거든요. 툴툴 될지라도. 그래서 그렇게 실력을 조금씩 조금씩 역량을 키워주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학원생들 내 자식으로 만들기가 사실은 제일 큽니다. 그리고 끝으로 성공은 대박이 아니라 저는 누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제가 그 오픈해서 초반에는 물론 광고를 많이 하죠. 저는 뭐 페이스북, SNS 이런 거 잘 몰라요. 못해. 그렇게 잘 활용을 할 줄도 모르고 지금도 안 합니다. 지금도 뭐 전단지 하거나 이런 광고는 안 해요. 안 한 지가 좀 많이 됐어요. 그냥 어쨌거나 이제 소개로 꾸준히 뭐 나가는 학생도 있고 이사가는 학생도 있죠. 교습소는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학원도 마찬가지잖아요. 늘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근데 지금은 딱히 뭐 광고를 계속 해왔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이제 자리가 잡았기 때문에 있는 학생들 잘 꾸준히 하면 또 여러분 퇴원율을 줄이는 것도 관리입니다. 꼭 신입생만 받는 것이 아니라 퇴원율을 최대한 줄이는 것도 관리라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은 초반에 그 광고하는 날짜를 꼭 일주일에 2번을 정해놨거든요. 근데 그날은 주말인데 이제 지금은 군대 갔지만 아들이 고등학생이었어요. 그래서 내가 부탁을 하고, 야, 이거 오늘은 광고를 좀 해야 돼. 도와줘. 이렇게 하고서 아파트 뒤편에 타운하우스가 있어요. 근데 그 집은 이제 이 전단지가 안 먹혀요. 그러니까 집이 다 타운하우스이다 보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 각티슈를 저의 그 로고 붙이고 스티커를 인쇄 작업 해가지고 각티슈를 가가호호 다 줬습니다. 주기 전에 비가 장마철이어가지고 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갑자기 차에다 다 싣고 갔는데. 근데 저는 마음 먹었고, 근데 그래도 고맙게, 아, 오늘 그냥 갈까? 비가 너무 오는데 이런 마음은 있었는데 아들도 그냥 온 김에 하자고 했고 저도 행여 아들이 엄마 오늘 못할 것 같아요. 그냥 가죠 라고 했다면 제가 좀 꺾이지 않았을까? 그런 마음도 있어요. 근데 아무튼 어떤 식으로라도 내가 정한 날은 꼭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정말 그 비를 맞고 다 돌렸어요. 뭐 휴지가 물론 젖은 상태에서 들어간 집도 있고 최대한 안 젖게 이 비를 피하게 현관 앞에 두려고 했는데 여하튼 다 돌렸는데요. 전화가 한두 개 오고 입회가 늘지는 않았습니다. 즉 추가로 등록하는 회원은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한 2달 있어서 그쪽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파트는 딱 정해져 있어서 알지만 아파트 뒤가 타운하우스거든요. 근데 타운하우스에서 이제 한 부모님이 그 각티슈를 계속 놓고 식탁에서 쓰다가 어느 날 이제 문의를 하신 거죠. 2달 정도 됐을 때 기억하고 계셨다가 그래서 학생 한 명 입회하고 또 그 동생도 다른 학원에 있다가 또 다시 엄마가 데려와서 입회를 하고 그 동생, 예, 3남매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생각지도 않게 그래서 학생이 이제 3명이 옴으로 해서 그 어머님이 또 알고 보니까 이렇게 부녀 회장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소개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서 그때 당시에는 헛수고 같은 수고지만 초반에 6개월 이내에 집중했더니 나중에 다 드러나서 노력의 결실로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그래서 당장 오늘은 내가 씨를 뿌렸는데 연락이 안 옵니다. 내일도 안 와요. 이번 주도 아마 안 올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이렇게 다운해 있지 마십시오. 긍정적인 마인드로 그래도 내가 밥 먹고 어딘가에 귀속돼서 내가 일할 곳이 있다라는 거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꾸준히 나가시면서 저도 그래요. 물론 인원이 차서 늘 좋은 것만 아니고 힘들 때도 있죠. 가정사도 있고 개인 문제잖아요. 스트레스도 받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정적인 거나 너무 이제 그렇게 자꾸 그런 게 솟아오르면요. 그냥 싹을 쳐내십시오. 좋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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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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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마인드 컨트롤 하셔서 외치세요. 난 잘 될 거야. 나는 잘 돼야 돼. 나 잘 될 수 있어. 이런 긍정의 씨를 주시고 또 관리를 하시고 물도 주고 자양분도 줘서 근력도 키우시고 또 그것이 현실로 그대로 연결이 돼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상황일지라도 그냥 긍정적인 마음과 선생님들의 자세, 태도는 변함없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오픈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을 하면 좋겠다. 물론 더 많아요. 추가적으로 많은데 제가 생각나는 거 일단 10가지를 한번 정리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번창하십시오. 감사합니다.